من زیر بیرق ابوالفضل عباسم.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칠 일 이란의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를 직접 겨냥하며 압박한 가운데 하메네이는 전투가 시작되었다며 이스라엘을 향한 보복 공격을 예고하며 맞섰습니다. 씨엔엔 등 미국 언론들은 미군이 최근 에프 십육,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등 전투기를 중동 지역에 추가로 배치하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지하 핵시설을 파괴하기 위해 미국이 보유한 초대형 폭탄 벙커버스터 지비유 오십칠과 이를 운반해 투하할 비투 스텔스 폭격기를 이스라엘에 지원하는 방안을 고민 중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란의 정권 핵심부를 겨냥한 군사작전에 대한 미국의 지원이 본격화할 경우 중동 전역은 전쟁의 격랑에 휩싸일 것이 분명한 상황. 비핵화 목표를 향해 군사적 수단을 꺼내든 트럼프의 단호한 의지에 이란도 칼을 빼들었습니다. 바로 이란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전투가 시작됐다며 살벌한 선언을 날린 것이죠. 십팔 일 씨엔엔에 따르면 하메네이는 이날 X에 알리가 카이바르로 돌아왔다는 글과 함께 한 남자가 칼을 쥔 채 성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의 사진을 한 장 올렸는데요. 이는 시아파 이슬람의 초대 지도자인 이맘 알리가 칠 세기의 유대인 도시 카이바르를 정복한 이미지로 알려졌죠. 이어 하메네이는 고귀한 하이다르의 이름으로 전투가 시작된다며 우리는 시오니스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는데요. 이스라엘 현지 매체인 타임 오브 이스라엘에 따르면 이란은 십팔 일 이른 아침부터 이스라엘을 향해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가운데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이날 국영 텔레비전을 통해 발표한 성명에서 파타일 미사일을 이용한 자랑스러운 진실의 약속 작전의 열한 번째 공격을 수행했다며 이란군이 점령한 영토의 상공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고도 주장했죠. 한편 하메네이는 지난 십삼 일 이스라엘 기습 공격 이후 지금까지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데요. 일부 이란 반체제 매체에서 그가 지하 벙커에 가족과 함께 숨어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지만 그의 소재는 철저히 보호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 그를 노릴지, 초대형 폭탄 벙커버스터인 지비유 오십칠이 사용될지에 대한 여부에 모두의 관심이 쏠리면서 중동은 또다시 전쟁의 새로운 격랑 속에 놓였습니다.